안녕하세요. 바쁜직장인 Jeremy입니다. 오늘은 논리게이트 그리고 부울대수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논리게이트입니다. 논리게이트는 굉장히 다양한 논리게이트가 존재하는데요. 어, 여러 가지 우리가 어떤 것들을 사용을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not gate입니다. Not gate는 인버터라고도 하는데요. A가 인풋일 때 Y는 Y의 출력이 A의 inverting, 그래서 요 바를 붙였다라는 거는 어, 반대, inverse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여기 진리표를 보시면 영을 집어넣으면 일이 나오고 일을 집어넣으면 영이 나오는 이러한 게이트를 not gate라고 하고, 기호로는 이렇게 삼각형에다가 버블, 이렇게 동그라미를 하나 붙여준 형태로 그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OR 게이트입니다. OR 게이트는요, 특징이 이 진리표를 보시면 둘 다 영일 때만 영이 나오고 하나라도 일이 있으면 어, 출력에는 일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OR 게이트는 다음과 같이 그림을 그리고요. 어, 식으로는 이렇게 합으로 표현하게 됩니다. 요게 OR 게이트입니다. 세 번째는 AND 게이트인데요. AND 게이트는 일단 진리표를 보시면 두 입력 A, B가 일, 일일 때만 출력이 일이 나오고 나머지 하나라도 영이 있으면 출력이 전부 다 영이 되는 그러한 게이트입니다. 어, 기호는 다음과 같이 그리고요. 여기 곱으로 표현을 하는 것이 OR 게이트와의 차이입니다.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다음은 NOR 게이트입니다. NOR 게이트는 OR 게이트에 N, not을 붙인 겁니다. 아까 보시면 OR 게이트가 이렇게 생겼었는데 요 버블, 동그라미를 하나 붙여줌으로써 inverse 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거랑 같은 표현이 어떤 게 있냐면 이렇게 OR 게이트를 그려놓고 not 게이트를 그려놓은 게 어, NOR 게이트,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OR 게이트 같은 경우는 합으로 표현을 한다고 했는데 이번에는 inverse bar를 붙여서 어, 수식으로 표현을 하고요. 아까랑 다르게 아까 OR 같은 경우는 일이 하나라도 있으면 출력이 일이었는데 이번에는 not 게이트가 붙어서 반대로 영이 나오고 둘 다 영일 때만 출력이 일이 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낸드 게이트도 마찬가지인데요. AND 게이트에다가 not 게이트 달아놓은 현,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A와 B의 곱에 이 inverse bar를 붙여놓은 형태입니다. 진리표도 반대로 아까는 영영영일이었는데 이번에는 일일일영 이렇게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조금 특별한 게이트인데요. XOR 게이트라고도 부르고 이것은 이제 Exclusive OR 게이트입니다. 어, 진리표를 먼저 보시면 Y 출력이 일이 나오는 걸 살펴보니까 A와 B의 어, 입력되는 값이 서로 다를 때, 서로 배타적일 때 일이 나오는 그러한 게이트가 되겠습니다. 어, 표현식은 다음과 같이 어, 그림을 그려지고 식 같은 경우는 플러스에다가 동그라미를 어, 그려서 표현을 하게 됩니다. 다음은 XNOR 게이트입니다. XNOR 게이트는 어, XOR, Exclusive OR 게이트에다가 버블을 하나 붙여놓은 형태이고 그래서 여기 바가 들어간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 들어간 이 바가 의미하는 것이 어, not, inverse, inverter 이런 의미라고 보시면 되고요. 진리표를 보시면 출력이 어, 아까 봤던 exclusive or하고 정반대가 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굉장히 빠르게 지금 넘어왔는데요. 천천히 멈춰놓고 하나씩 보시다 보시면 이해가 될 겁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요. 그러면 다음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부울대수로 넘어갈 건데요. 부울대수라고 하는 것은 어떤 논리적인 특성 문제를 고려할 때 사용되는 수학적인 기법입니다. 어, 이걸 만든 사람이 영국의 수학자였던 조지 부울이라는 사람이라서 부울대수라는 이름이 붙었고요. 어, 제가 기억하기로는 천팔백오십사 년에 어, 개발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쨌든 우리가 사용할 부울대수에 대해서 조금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공리라고 하는 부분이 있죠. 공리가 세 가지가 있는데요. 어, 우리는 부울대수에서 참, 거짓 이런 흑백 논리 같은 관점으로 사용을 하기 때문에 일 번 공리를 보시면 A가 일이 아니라면 반드시 A는 영이다. 그리고 A가 영이 아니라면 A는 반드시 일이다 라는 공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이 아니면 일이고 일이 아니면 영이다. 영과 일만 존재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있는 두 번째 공리에 보이시는 요 합, 요거는 아까 얘기했던 오어였죠. 영이랑 영이랑 오어를 했을 때 영이 나온다. 아까 다시 잠깐 올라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어 게이트에서 보시면 둘 다 영일 때는 영이 나오고 일이 나오게 되는 케이스가 하나의 인풋이라도 일이 들어가면 일이 나왔었죠. 그럼 다시 가서 한번 볼게요. 요것도 보시면 하나라도 일이 들어가면 일의 결과가 나온다. 얘도 하나라도 일이 들어가면 일의 결과가 나온다. 그리고 여기 있는 곱으로 표현된 것들은 and라고 했는데 and는 두 개의 인풋이 전부 일이어야만 출력이 일이 됐습니다. 반대로 말하면 하나의 인풋이라도 영이 들어가면 영의 결과값을 가지는 것인데요. 둘 다 영이니까 당연히 영이고요. 어, 하나라도 영이면 당연히 영이 나오는 것이고 둘 다 일일 때는 일의 값을 갖습니다. 여기 지금 요 네모 박스 치는 곳을 보시면 어, 교환 법칙이 설, 어, 된다라는 것 어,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성립한다는 거. 그 다음 부울대수 정리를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얘기했던 교환 법칙인데요. 어, 합, 오어에 있어서 교환 법칙이 성립하고 여기 and에 있어서도 교환 법칙이 성립합니다. A 플러스 B는 B 플러스 A로 나타낼 수 있고 A 곱 B는 B 곱 A로 나타낼 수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결합 법칙은 말 그대로 수학이랑 거의 비슷하죠. 괄호가 여기 있었는데 이렇게 옮겨가도 된다. 마찬가지로 and에서도 이렇게 옮겨가도 사용이 가능하다. 그 다음에 분배 법칙. 이게 수학에서도 사실 이렇게 이렇게 어, 계산이 되잖아요. 그래서 그걸 그대로 어, 응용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지금 이 부분이 굉장히 특이한데 여기는 요거를 하나로 보시고 요렇게 요렇게 분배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A 플러스라는 것이 B에도 어, 분배가 되고 C에도 분배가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요런 것들은 조금 수-, 일반적인 수학 내용이랑 좀 다르니까요. 어, 좀 암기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이걸 암기를 해놓으면 나중에 부울식을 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정리할 때 매우 편리하거든요.
그 다음에 동일 법칙, A와 A를 합하면 A가 된다. 아까 요 합이라고 하는 게 or라고 했었는데요. 그 or에 그 인풋 두 개 A, B가 있고 어, Y가 출력이라고 할 때 진리표를 잠깐 살펴보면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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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일, 영, 일, 일 얘는 영, 일, 일, 일 이렇게 가졌거든요. A, A가 지금 동일한 인풋이죠. 그래서 영, 영일 경우에는 영이 나오고 일, 일일 경우에는 일이 나온다. 결국은 들어간 인풋 그대로 Y가 나온다라는 걸 볼 수 있고요. 얘는 지금 and인데 and도 한번 볼게요. A랑 B 그리고 출력을 Y라고 놨을 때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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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일, 영, 일, 일 그리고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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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얘도 마찬가지죠. 영, 영이 들어가면 영이 나오고 일, 일이 들어가면 일이 나옵니다. 그래서 A가 그대로 나온다. 이거를 동일 법칙이라고 한다. 그래서 사실 이 부울대수 정리 부분은 전부 다 암기를 한다기보다는 아까 위에서 살펴봤던 어, 논리게이트 그리고 진리표를 어, 확실하게 알고 계시면 조금 쉽게 수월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흡수 법칙입니다. 흡수 법칙인데요. 어, 조금 이해가 안 가실 수도 있어요. 요걸 보시면은 A 플러스 그리고 에이비가 있을 때는 바로 A로 나온다. 요거를 한번 수식적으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거를 위에서 봤을 때 요거를 이용하면 될 것 같아요. 요거랑 똑같은 내용인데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좀 써보면 어, A 플러스 A 그리고 곱 A 플러스 B 요렇게 됐죠? 근데 요 A 플러스 A라는 건 방금 위에서 봤다시피 A 플러스 A는 A로 나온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뭐 똑같은 식이 되는데 요게 A와 같다. 그래서 결론은 A와 A 플러스 B 요렇게 나오고 분배 법칙을 사용을 하면 에이에이 더하기 어, 에이비 요렇게 됩니다. 근데 요거를 분배 법칙이 되니까 어, 에이에이가 같이 곱이 들어갔을 때는 에이에이는 A로 나온다. 요것도 아까 있었죠. 그래서 그것도 써보면 A 플러스 에이비가 되고 얘를 A로 한번 묶어보면 일 플러스 B가 됩니다. 근데 일 플러스 B는 항상 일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왜 그러냐면 어, 플러스라고 하는 합은 우리가 오어라 그랬는데 OR 게이트 진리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인풋에 한 개라도 일이 들어가면 항상 일이죠. 그래서 요 괄호 안에 있는 값이 일이 됩니다. 그래서 A와 일 어, 하, 곱을 하게 되면 A라는 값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흡수 법칙이 정리가 되어 있는데 이렇게까지 전부 다 한 번씩 풀어보시면 사실 가장 좋은 거지만 우리가 지금 이걸 뭐 탐독하자 이런 게 아니고 우리는 부울대수를 어떻게 정리하고 어떻게 이용을 할 수 있을지를 공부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일단 잘 이해가 안 되시더라도 한번 간단하게 이해를 한번 해보시고 논리 게이트의 진리표 살펴보시고 하나하나 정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다음 내용들도 한 번씩 살펴보셨으면 좋겠고요. 어, 여섯 번째 부정은 어, 바가 붙으면 부정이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바에 바가 붙으면 없어진다. 부정의 부정은 긍정이다. 이렇게 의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수성은 무엇을 의미하냐면요. 합은 일단 오어라고 했는데 A가 만약에 영이라고 하면 영 플러스 일이 될 거고 일이라고 하면 일 플러스 영이 될 텐데 두 개의 값이 다른 인풋이 들어가서 OR 게이트로 들어가면 항상 일이 나오죠.
반대로 AND 같은 경우는 두 개의 인풋이 다르면 항상 영이 나옵니다. 그래서 보수성이라는 부분은 이렇게 정리가 되고요. 드모르간 법칙은 굉장히 많이 아실 거예요. 중학교, 고등학교부터 그 집합 이런 거 할 때 많이 보셨을 텐데 어, A 플러스 B의 전체 바가 되면 A도 부정, B도 부정, 요 가운데 있는 연산도 부정 해서 반대가 됩니다. 합이었으면 곱으로, 그 다음에 곱이었으면 합으로 바뀌게 됩니다. 요것을 드모르간 법칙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부울대수 정리를 굉장히 급하게 빠르게 알아봤는데요. 어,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셔도 좋고 어, 멈춰가면서 일시정지 해가시면서 천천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부울대수를 가지고 식을 막 이렇게 저렇게 정리를 하고 어떻게 하면 좀 더 어, 간단하게 간편하게 정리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다음에 공부를 하게 될 텐데 어, 지금 우리가 했던 논리게이트, 그 다음에 어, 진리표, 그 다음 부울대수의 정리, 공리 이런 것들은 어, 아주 그냥 자다가도 찌르면 나올 수 있을 정도로 익혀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